가성비 에스유브이를 찾으시나요?
그렇다면 캡티바죠.
동급 가격 대비 엄청난 가성비를 자랑하는, 실제로 보시면 더욱더 놀랄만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 캡티바.
이 가격대에 만나볼 수 있는 최상의 캡티바.
가성비 SUV 하면요?
캡티바! 고하자.
에스유브이는요?
랜드로버
갑자기 랜드로버는 왜 나와요? 에스유브이는요?
엑스 파이브.
정신 안 차려요? 오늘 안 팔 거예요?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야지. 그런 차보다 훨씬 더 마음 편한 바로 캡티바 차량입니다.
에스유브이는요?
SUV 캡티바뿐이 없냐? 그만해. 어, 이거 봐. 이러니까 구독자들이 자꾸 나한테 뭐라 하는 거야. 너한테 맨날 하잖아. 형, 형한테 왜 그러냐고. 어? 야, 진짜 너는 야.
안 팔 거예요?
어?
안 팔 거예요!
상관없어. <laughs> 그래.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네, 강부장입니다.
가성비 중고차는 언제나 그렇죠?
찬스카에서 구독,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자, 오늘 또 준비한, 아, 바로 중형 SUV, 가성비 에스유브이는 이런 거다. 아, 탄탄함을 또 가지고 있는 캡티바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튼튼함은 물론 단단함까지 같이 갖추고 있는, 옵션까지 좋고 성능까지 좋은 바로 에스유브이계의 가성비 캡티바 차량인데요. 이 차량을 실제로 타시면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차량이기도 합니다.
네, 디자인은 물론 완벽도 높은 가성비의 캡티바 이천십오 년식인데요. 직접 눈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자, 매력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캡티바의 전면을 보고 계십니다. 어, 그릴도 상당히 커다랗게 되어 있고요. 요 라인까지, 라이트 라인까지 상당히 이쁘게, 어, 에스유브이다운 단단함까지 누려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정통 에스유브이답게 하단에는 가니쉬 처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어, 프리미엄이란 이름이 걸맞게 전방 센서까지 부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휠 또한 어우, 뛰어난 관리 상태 지니고 있고요. 앞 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가니쉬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roof rack까지 아, 볼 수가 있고요. 어, 아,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스마트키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뒤쪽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옵션 역시 좋아요.
그렇죠?
자, 이쪽 라인도 말끔한 컨디션 볼 수 있고요. 어, 뒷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또한 어, 말끔하니 전체적인 컨디션 또한 좋은 차량입니다. 자, 캡티바의 든든한 후면 디자인을 보고 계십니다. 어, 저는 이 테일 램프가 가장 잘 만든 것 같아요. 어, 면발광으로 상당히 밝은 엘이디 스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디자인상 상당히 단단함은 물론 완벽도 높은 바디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 브레이크 등 상당히 큼지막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크롬 라인이 고급스럽게, 그 하단에는 쓰기 편하게 가니쉬 라인이 범퍼 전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크래치 강하게 쓰기 좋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 하단에는 이렇게 엣지까지 듀얼 머플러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캡티바.
그렇죠? 당연히 후방 센서까지 부착이 되어 있어요.
자, 역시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넓은 트렁크 공간을 지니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차량 칠 인승 차량인 만큼 일곱 명이서도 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충분한 짐을 싣기에도 상당히 좋은 캡티바 차량입니다.
자, 수납함이 이쪽에 위치되어 있고요. 양쪽에도 조그만하지만 쓰기 편한 수납함이 되어 있습니다. 로스 공간 없이 쓰기 편하게 각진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폴딩까지 잘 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평탄화까지 깔끔하게 완벽하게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썬루프가 있어서 또 차박할 때도 개방감까지 누려볼 수 있는 캡티바 차량입니다.
쓰기 편한 캡티바 실내 공간도 보러 가실게요. 탄탄하게 구성된 캡티바의 뒷좌석 공간을 보고 계십니다. 정통 에스유브이답게 시야까지 상당히 좋고요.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 역시 더더욱 좋은 차량이기도 합니다. 시트 각도 조절이 가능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육 대 사 스타일로 폴딩도 가능합니다. 아, 여기 보시면 가운데는 타공 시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당연히 ISOFIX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안전을 위한 헤드레스트는 분리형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탑승 한번 해볼게요. 개방감 좋고 널찍한 뒷좌석 공간을 보고 계십니다. 자, 천장 라인도 의자 뒤쪽 라인도 전체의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그물망도 틀어짐이나 늘어짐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요 하단에는 시거잭 단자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좋은 차량답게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앞좌석도 한번 가볼까요?
자, 가성비의 중형 SUV 캡티바 차량의 앞좌석에 탑승했습니다. 어, 옵션 또한 상당히 뛰어난 차량인데요. 썬루프는 물론 하이패스 룸미러, 이씨엠 기능까지 모두 다 탑재하고 있습니다. 요 뒤에는 별도의 수납 공간 존재하고요. 어, 요즘에 많이 쓰죠. 내비보다도 바로 핸드폰, 티맵 거치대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하단은 트립 기능 장착되어 있고요. 어, 풀 오토 공조 시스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비상등도 있는 요쪽에 어, 디지털 시계까지 어, 여러모로 어, 꼭 필요한 옵션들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하단에는 이렇게 오디오 시스템, 블루투스까지 가능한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하단에는 공조 시스템이고요. 어, 그리고 이온, 어, 역시 공기청정까지 생각한 차량입니다. 자, 로우 라인도 원래 좀 예전에 많이 스카치 났는데 어, 이 차량은 깔끔하게 관리 상태 뛰어나고요. 연비 향상을 위한 에코 기능까지 별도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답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고요. 양쪽 다 열선 시트 물론 전동 시트까지, 아, 역시 놀라울만한 뛰어난 구성을 지니고 있는 차량입니다. 물론 스마트 키도 있죠. 자, 핸들 또한 가죽 핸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 캡티바에서만 볼 수 있는 옵션이 또 채용되어 있죠. 어, 송풍구 버튼을 이렇게 이쪽에 핸들에도 배치를 해서 어, 에어컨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왼쪽에는 오디오 버튼, 또 블루투스 버튼까지 같이 구성되어 있고요. 어, 와이퍼도 어, 오토 와이퍼요. 비 오는 양에 따라 자동으로 움직여주는 와이퍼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요. 라이트 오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는 물론 오토 윈도우 시스템 모두 다 구성되어 있고요. 어, 주행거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만 사천이백팔십삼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지니고 있는데요. 어, 정말 놀라울만큼 뛰어난 컨디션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 알피엠 게이지도 정확하게 멈춰져 있고요. 이 차량 옵션이 좋은 차량인 만큼 안전사양도 확실합니다.
그렇죠.
듀얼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까지, 그리고 차체 자세 저항지까지 어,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캡티바 차량입니다. 자, 엔진룸 보고 계신데요. 어, 소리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죠. 이렇게 일정한 엔진 소리, 역시 컨디션 또한 뛰어난 차량입니다.
가성비 SUV 하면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바로 캡티바 차량입니다. 탄탄한 바디에 단단한 하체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실제로 타보시면 만족도가 더더욱 좋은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시운전 시작해볼게요. 자, 정차 중에 출발해도 아주 스무스하게 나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주차장 내에 있는 도로인데요. 딱 보기에도 요철이 엄청나게 심합니다. 하지만 여러 요철이 많은 구간을 지나가도 상당히 안정감 있고 하체에서 올라오는 잡소리 일체 없습니다. 자, 전방에 방지턱 넘어가 볼게요. 아주 좋죠. 자, 한 번 더 갑니다. 아주 좋죠. 자, 두 개의 방지턱을 넘었는데 아주 부드럽게 넘어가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주행까지 아주 부드러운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야각이 상당히 좋은 차량으로서 이렇게 차가 빡빡하게 있어도 멀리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한 느낌 받아볼 수 있고요. 양쪽으로 시야각이 탁탁 튀어 있기 때문에 좁은 도로에서도 좁은 골목에서도 그리고 차가 많은 곳에서도 운전하기 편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요철이 많고 도로가 좁은 구도로 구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요철이 많은 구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상당히 안정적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쭉쭉 이렇게 엑셀레이팅을 해도 힘이 넘친다는 느낌 받아볼 수 있을 만큼 관리도 잘 되어 있고 엔진 소리도 상당히 좋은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코너링 상당히 부드럽고요. 주변을 한번 살펴본 다음에 쭉쭉 밟아볼게요. 자, 갑니다. 어우, 힘 잘 받아요. 자, 그 브레이크요. 자, 브레이크 역시 상당히 잘 듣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차 중에는 핸들 떨림, 기어노브 흔들림, 거기에 알피엠 게이지까지 정확하게 고정되어 있는 관리 상태 뛰어난 캡티바 차량입니다. 자, 한 손으로 핸들링해도 아주 부드러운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코너링 역시 아주 스무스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탄탄한 바디를 느껴볼 수 있는 캡티바 차량 간단하게 시운전을 해봤고요. 하체 상태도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듬직한 가성비 SUV 역시 캡티바 차량이죠. 탄탄하게 잘 구성되고 정말 잘 만들어진 하체 상태 보러 가실게요. 지금 보고 계신 쪽은 바로 운전석 뒤쪽입니다. 역시 lower arm은 상당히 두껍고 탄탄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쇼바도 역시 두껍게, 스프링 역시 두껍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체가 탄탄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보조석 뒤쪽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lower arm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쇼바도 터짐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위죠. 바로 엔진입니다. 엔진의 하부에 있는 오일 팬을 붙여드리고 있는데요. 어, 전반적으로 아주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볼트 하나하나 말끔한 상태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 앞쪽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조인트 터짐없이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도 엔드 부싱, 링크까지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조수석 앞쪽이고요. 타이어도 엔드 부싱, 거기에 링크, 거기에 조인트, 거기에 쇼바까지 아주 좋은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캡티바 가성비의 중형 SUV, 거기에 옵션까지 풍부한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에 이십일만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뛰어난 관리 상태까지 지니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더욱더 마음에 쏙 들어올 가성비 SUV 캡티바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편하게 연락주시면 되십니다.
이쪽으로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